교재 사십사 쪽입니다. 음악 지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주 나오는 거예요. 이 글은 어, 헬름홀츠라는 사람입니다. 저도 이런 거는 잘 몰라요. 음향학의 성과를 토대로 화음을 설명한 사람이란 얘기지. 화음하면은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음악에서. 이 사람 말고 유명한 사람이 바로 라모라는 사람이에요. 라모의 화성이론입니다. 음악에서 제일 중요한 이 음향학이라고 나오죠. 시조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참 여기서 나오죠. 피타고라스입니다. 이거 개념 설명 좀 합시다. 피타고라스가 어, 기타 치본 사람 있죠? 없나? 기타 상식적으로 갑시다. 기타가 어, 이렇게 뭐 생겼고 요 해가지고 구, 해가지고 구, 구, 구멍 있잖아요. 줄을 요 멀리 이쪽에 잡았을 때하고 줄을 구멍 앞쪽에 잡았을 때 A 지점과 B 지점 어디가 소리가 높아요? B 지점이지. 이걸 발견했어, 피타고라스가. 즉 줄은 한자로 현이라 하거든. 현의 길이에 따라서 뭐가 나오더라? 소리의 높이, 음고가 나오더란 얘기죠. 그렇다면은 현의 길이가 뭐 할수록 길수록 음고는 높다 낮다. 소리는 아까 했잖아. B 지점이 높은 소리다 낮은 소리다? 높은 소리였잖아. 그렇다면 현의 길이가 뭐하다는 얘기니? 짧죠? 그지? 그래서 현 길이와 요거는 비례다 반비례다? 반비례가 나왔던 거야. 자, 얘는 지금 현 길이를 얘기했지. 그 다음에 이제 학자들이 이제, 아, 현 길이보다도 뭐에 대한 얘기를 했는지 진동수 얘기를 했어, 이제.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는 현 길이가 이분의 일일 때, 삼분의 이일 때, 됐니? 삼분의, 사분의, 얼마였노, 뭐. 해가지고 길이 비를 일 대, 이 대, 삼 대, 사, 요때가 가장 소리가 좋더라라고 얘기했거든. 이걸 합치니까 뭐다? 십이죠. 그래서 피타고라스는 정수비례입니다. 이처럼. 그거를 발견했던 거예요. 줄의 길이의 정수비.
그 다음에 이제 진동수라는 개념이 나오거든요. 진동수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런 거 아닙니까? 그지? 이게 한 진동이었다면은 이것의 진동이 또 요래 되는 것도 있죠. 색깔. 요래 되는 거 있을까, 이거? 맞지? 어느 게 진동이, 이 진동에 따라서 어느 게 소리가 높죠? 빨간색이가 아니면은 초록색이가. 초록색이죠? 이거 색깔 다시 돌리, 아, 이거구나. 아직 제가 그렇게 이거를 오래 써놓고 아직 쓰는 방법을 좀. <laughs> 자, 그래서 봐봐라. 아, 진동수에 따라서. 그렇다면은 진동수하고 소리 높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또 비례가 되지. 진동수가 많을수록 소리도 뭐다? 높아지는 거지. 됐지? 그래서 음고라는 것은 그냥 이 나는 이퀄 씁니다. 그냥 비례관계에서 진동수하고 뭐하고 현의 길이하고 요렇지. 자, 이러한 진동수와 음고의 관계를 가지고 라모라는 사람이 화성이론을 정리했지. 화성이 뭡니까, 그거? 화성 중에서 여러분들 서양 음악의 핵심이잖아. 화. 아이씨, 화자가 갑자기 안 나와. <laughs> 조화를, 화합을 이룬다는 얘기지. 그 소리가 도미솔 알죠? 무슨 화음? 어떤 화음이지? 도미솔 유명하잖아. 이 세 개가 동시에 울리면 소리가 참 화음으로 울리더란 얘기죠. 해서 라모는 화성이론을 해서 어떤 화음과 버금 딸림 화음과 딸림 화음 요 세 개를 냈어. 유명한 거죠, 이게. 그래서 이거를 알아두세요. 도하고 미 사이가 피아노 건반 생각해라. 미파하고 시도가 너희들 혹시 무슨 의미다라고 알고 있노? 온음이 아니고 반음이란 거 알고 있죠. 그지? 그래서 실제 음을 치려면은 샵 해서 반을 올리든가 플랫 해가 반을 내리든가, 이거 알죠? 샵하고 플랫. 그지? 그렇다면은 도레미 같은 경우는 반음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도를 일 도로 친다면 레까지는 도레미 요거는 몇 도가 된다? 삼 도가 되지. 요런 개념들 얘기하는 거야. 삼 도인데 반음이 있었어 없었어? 없지? 그래서 장삼도라고 하고 만약에 미하고 솔 같은 경우는 삼 도지. 이것도 삼 도인데 미파가 뭡니까? 반음이지. 그래 요거를 단삼도라고 했지. 그래서 도미솔 같은 경우는 도미 사이하고 미솔 사이하고 도솔 사이를 받는 기라. 도솔 사이가 오 도죠. 어? 그래서 사 대, 삼 대 사 대 오라는 어떤 비를 만들었어. 그게 어떤 화음과 버금 딸림 화음과 그 다음에 딸림 화음입니다. 거기서 뭐가 제일 좋다? 화음이 제일 좋다라고 했던 게 라모의 화성이론입니다. 여기까지 되었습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헬름홀츠라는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한 것은 뭐냐면은, 자, 제일 밑에 봅니다. 이 사람이 얘기한 것은 화음을 얘기한 게 아니죠, 이제. 뭐 얘기했습니까? 이거죠. 맥놀이 진동수가 삼십삼 헤르츠일 때 화음이 좋은 게 아니고 가장 뭐다? 불협화음이라는 얘기지. 가장 듣기 싫더란 얘기죠. 해서 뭐가 나옵니까? 맥놀이 진동수란 말 나오지. 맥놀이 진동수 하니까 어? 갑자기 또 옛날에 읽었던 지문 하나가 제가 기억이 났어요. 못 찾았습니다. 성덕대왕 신종 무슨 종이랍니까? 에밀레 종이라거든. 그 지문 나오면은 그 지문이 수능 지문으로 나오면은 꼭 맥놀이 진동수 나올 겁니다. 소리 또한 두 개가 만약에 겹치면 빛처럼 무슨 현상 생기겠니? 간섭 현상 생기겠지. 두 소리가 있으면은 두 소리의 합친 소리도 있겠고 소리의 진동수가 다르기 때문에, 맞지? 그렇다면 두 소리가 합쳐졌을 때 가장 높은 소리도 있을 것이고, 그지? 그 다음에 합음도 가능하겠지만 차음도 가능하겠지. 그게 이 글에서 조합음이라는 얘기로 나옵니다. 됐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게 왜 이리 되지? 형광펜, 펜, 보통펜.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 문단 한번 읽겠어요. 자, 자, 이 문단 쪽에서 이제 너희들이 공부할 게 방금 무슨 펜? 아, 무슨 펜? <laughs> 부분음 나오고요. 조합음이 나오지. 맞지? 부분음들은 악음을 구성하는 그냥 단순음들이야. 하나하나가 다 부분음이란 얘기야. 도미솔 같은 경우는 도, 미, 솔에서 이게 도 이런 것도 부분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진동수가 도를 만약에 잡았으면은 도보다 진동수가 뭐인 것, 두 배인 것, 세 배인 것, 네 배인 것.
이렇게 진동수 배수 배열을 했다는 얘기야. 그 배수 배열은 지금 자연수 정수로 가고 있지? 맞지? 그래서 F의 진동수를 갖는 악음은 F 자연수배의 진동수라고, 제일 앞에 있는 진동수가 제일 작은 것을 무슨 음이란다? 기본음이라 했다 이거지. 이까지는 충분히 이해했죠? 응? 그 다음에 자, 이제 중요한 건 조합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조합음은 서로 다른 진동수죠, 지금요. 서로 다른 진동수 에프 원, 에프 투를 갖는 음이 동시에 울릴 때 함께 발생하는 게 음이 요렇게 발생하든가 또는 이런 것이 발생한다는 얘기야. 이, 이거를 차음이라고 요거를 합음이란다는 얘기야. 근데 조건이 있어요. N은 자연수이고 엠엔은 중요한 조건 나오죠. 도출되는 진동수는 뭐다? 양수라는 점이야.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만약에 삼백 헤르츠가 있고, 색깔이 왜 이래? 삼백 헤르츠가 있고 사백 헤르츠가 있다라고 한다면 두 음이, 차음은 삼백 빼기 사백이 아니고 사백 빼기 삼백이라는 얘기입니다. 왜? 도출되는 진동수가 뭐다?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이죠. 당연히 마이너스 헤르츠는 없지. 소리가 안 들리는 것도 아니잖아, 이거는. 소리를 더 없앴구나. <laughs> 그죠? 그러니까 영 이상은 돼야 된다는 얘기죠. 합음은 그냥 두 개를 합치면 되죠. 그 다음에 자연수의 배수라고 했잖아. 그 다음 삼백 헤르츠를 배수시키면 이것의 두 개의, 두 개의 조합 아닙니까? 했을 때 여기 일을 곱하면은 삼백 대 사백이 되고, 이를 곱하면 육백 대 사백이 될 것이고, 삼을 곱하면은 구백 대 사백이 되겠지. 마찬가지 조합입니다. 삼백 대 사백이 있겠지만 삼백 대 팔백도 있겠죠. 삼백 대 이제 계산이 안 되네. 삼, 사, 십이, 천이백 대 있겠죠. 육백 대 천이백 대 있겠죠. 그러니까 되었죠. 어? 했을 때 요것들이 갖고 있는 최소 공배수가 있을까, 이가 또. 얼마지? 천이백이가? 삼백과 사백의 차음은 일 대 일일 때는 이건 백밖에 안 나오잖아. 여러 가지 조합의 경우를 따질 때 차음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건 뭡니까? 이거, 이 최소 공배수죠. 이게 천이백이 나오겠지. 한번 어딘가에 배수가 이것도 천이백 나오겠지. 그러면은 이것의 차음은 얼마입니까? 영 아닙니까, 이제. 여기까지 되었습니까, 지금? 자, 한번 가보자. 합음과 차음이 어떤 건가를 보았지. 해서 그것에 대한 예가 가령부터 여기까지 나옵니다. 차음 빼는 공식 이해했죠? 이건 예를 든 겁니다, 그냥.
자, 이제 갑시다. 두 음이 울리면 두 번의 부분음 사이에서 뭐가 발생한다? 조합음이 발생한다. 됐지? 조합음이 발생한다. 맞지? 뭐, 뭐, 뭐하고 뭐? 합음과 차음이 발생한다는 얘기죠. 두 악음의 부분음들 사이에서 형성되는 조합음들과 보았을 때 특정 진동수의 근처의 맥놀이가 바로 뭐다? 불협화음이랍니다. 특정 진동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왜 생기는가 하면서 이제 두 음의 간섭이 나오죠. 이제 나오고 난 뒤에 그것이 바로 특정 진동수가 삼십삼 헤르츠랍니다. 됐나? 차이가 커요, 적어요? 삼십삼 헤르츠랍니다. 얼마 안 되지? 그래서 제가 지문을 한번 정리해 봤더니 어떨 때냐면 보세요. 맥놀이는 첫 번째, 비슷한 진동수를 갖는 두 음이 울릴 때. 상식적으로 보세요. 비슷한 진동수입니다. 그럼 어떻게 했노? 차음이 많겠나 적겠나? 적겠지. 그러니까 하나가 많이 천오백이고 하나가 천오백삼십삼이라면 두 개가 동시에 울려면 그냥 그 악기는 때려 패야 되지. 이해했지? 삼십삼이 나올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그냥. 그래서 진동수가 두 개가 비슷하면은 뭐가 가, 뭐가 생길 가능성이 커지죠? 맥놀이 진동수가 생길 가능성이 커지지, 이게. 삼십삼 헤르츠. 안 읽어도 되죠, 이거는? 어? 자, 마찬가지. 마찬가지 두 번째 보세요. 음, 뭐고, 이거? 어? 그래서 두 번째 이제 보면은, 보세요, 두 번째도. 아까 비슷한 두 개의 부분음, 조합음이죠. 그지? 진동수가 비슷한 부분음들의 조합음에서 맥놀이 진동수 삼십삼 헤르츠에 가까운 것이 나오는 건 당연하죠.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어디입니까 보니까? 자, 협화음을 이룬다라면은 얘가 나오는 게 협화음을 이루는 진동수의 비가 이 대 삼인 경우거든. 그지? 완전 오 도를 이룬다니까 도하고 솔 사이입니다. 이거 보통. 도하고 솔 사이가 이제 오 도 맞죠? 어? 오 도를 이뤘는데 이 도하고 솔을 갖다가 두 배, 네 배, 여섯 배, 여덟 배, 그 다음에 세 배, 여섯 배, 아홉 개, 열두 개, 이게 이 대 삼이니까 이의 배수배와 삼의 배수배로 간 거야. 그랬을 때는 아무리 조합을 따져봐도 맥놀이 진동수 삼십삼 헤르츠가 안 나오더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협화음을 이루는 두 음은 어떤 경우에도 뭐다? 불협화가 일어날 여지가 없답니다.
그런데 협화음인데 이 대 삼 협화음에서 이 삼 쪽에 플러스 한 이십 헤르츠를 더 넣는다는 얘기죠. 그래, 기타 손가락을 도 솔을 딱 찍어야 되는데 솔을 안 찍고 솔 바로 해서 약간 한 일 센티미터 벗어나게끔 찍었다는 얘기죠. 이거 알겠지? 무슨 말인가? 그랬을 때 이십 헤르츠가 벗어났다는 얘기죠. 했을 때 요런 비율이 나온다는 얘기죠. 삼 엔에서 이십 가고 육 엔에서 두 배수 가니까 사십 갔고 구 엔에서 육십 갔고 세 배수 갔으니까 맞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했을 때 이제 조합을 따져보니까 따져보니까 자, 육 엔하고 육 엔이 최소 공배수였다는 얘기지. 이하고 삼의 최소 공배수. 맞지? 했더니 육 엔에서는 사십 헤르츠가 들어갔다는 얘기지. 그 다음 삼십삼하고 비슷하잖아, 이게. 이때 뭐가 생긴다? 불협화가 형성되더라는 얘기죠. 맞지? 그래서 두 번째 조건, 불협화가 생기는 조건 뭐 있습니까? 여기 있죠? 협화음 이루지만 단순한 비에서 약간 벗어난 진동수비로 올리는 두음도 뭐다? 불협화음을 만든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되었습니다. 수업 됐나? 독서지문 개념 이해시켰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죠. 일 번 O야 X야? 맞죠? 이 대 삼. 이 번 또 맞죠? 쉽죠? 삼 번은요. 사음이 삼십삼 아닙니까? 그죠? 오 번에 틀렸습니까? 부분음은 단독음이지? 맞지? 그리고 이게 삼십삼 헤르츠 뭡니까? 맥놀이 진동수죠, 이게 지금. 조합음이 만들어낸, 간섭 때 만들어낸 맥놀이의 진동수다 이래야 되죠. 부분음은 단독음입니다. 맞죠? 부분음 중에서 헤르츠가 제일 작은 게 뭐였고? 기본음이라 했고. 됐지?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기역이 뭐였지? 부분음이고요. 니은이 조합음입니다. 적절한 것입니다. 뭐야? 예, 그죠? 이게 왜 맥놀이가 나오는 엉뚱한, 자, 이거는 전부 다 데코레이션에 불과하다 했죠? 오 번이죠. 그냥. 맞지? 자, 그 다음 갑니다. 이 번 문제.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는 국어 문제를 풉니다. 수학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하나가 기본음이 이렇게 시작했고, 부분음 B가 기본음 요거로 시작하고, C는 이거로 시작했네요.
맞지? 일 번 안 해도 되죠? 맞지? 그냥. 기본음이죠. B 부분음의 기본음이죠. 맞지? C의 부분음 중에서는 안 읽어도 뭐 한 것 같아, 그냥. 곱하기 이 한 것 같죠? 오백이십삼을 곱하기 이 한 것 같지? 됐지? 계산 안 해도 됩니다. 이런 걸로 설마 <laughs> 답을 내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부분음들이 만든 조합음 중에서 합음이죠, 합음. 아마 요 두 개를 B하고 C를 C, C 더한 거 그쵸? 더하지 마세요, 그냥. 자, 맥놀이 진동수 하죠. 그렇다면 이제 한번 봅시다. 오백이십삼하고 빼기 뭐 해봐라, 그냥. 오, 이, 삼 빼기 사, 구, 사를 해봅니다, 그냥. 얼마 나오죠? 구 나오죠, 여기서. 여기서 얼마 나오노? 이 나오네요, 그죠? 오 번 맞지, 어쨌거나. 다음 뭐구나? 사 번이고, 요거는 뭐일 것 같아? 이십구 헤르츠겠죠. 맞지? 정답 사 번이네요. 오늘 독서 지문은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